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불을 사용하는 불이아 덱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불장난하면 밤에 잠잘 때 이불에 지도를 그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모두 함께 핫뜨거뜨거운 불을 사용하는 덱 함께 보실까요? 오늘은 프렌드 패들리 TV라는 분이 신청하신 불이아 덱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좋은 의견 감사드리고요. 일단 불로만 사용할 수 있는 덱을 구성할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했습니다. 일단 파이어 스피릿하고 용광로에 추가로 불을 사용하는 덱을 구성해봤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princess도 불화살을 발사하죠. 베이비 드래곤은 당연히 불을 발사하고요. 불덩이를 발사하죠. 앞에 베이비 드래곤이 탱킹하면서 뒤에 벌룬이 들어가고 있는데 벌룬도 불을 이용해서 열기구가 뜨죠. 물론 공격하는 폭탄에도 불을 붙여야 하고요. 아, 우리의 벌룬 첫기 투입했는데 굉장히 데미지를 많이 줬네요. 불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유닛이죠. 마법사가 등장했네요. 마법사는 대놓고 내가 불 사용한다고 파이어 그러면서 외치죠. 예전 무한도전에서도 박명수가 파이어로 한때 인기를 많이 끌었었죠. 파이어 하면서. 하지만 불장난 너무 많이 하면은 밤에 지도를 그릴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니 적당히 하셔야 돼요. 일단 로얄 자이언트가 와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이 덱 같은 경우는 로얄 자이언트를 막기가 굉장히 까다로웠어요. 미니 페카나 바바리안이 없기 때문에 로얄 자이언트 자르기가 굉장히 어려웠고요. 하지만 덱 구성 자체는 탱킹도 있고 딜러도 있고 원거리 딜러도 다 있기 때문에 덱 자체는 무난하게 굴러가는 덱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덱을 짜거나 구성할 때는 무조건 예능 덱은 구성을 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 재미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면서 다른 사람을 이길 수 있는 덱도 중요하거든요. 너무 예능 덱은 상대방이 실수를 하거나 렙차가 많이 나서 이기는 거기 때문에 그런 덱은 그렇게 재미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물론 차후에 할 덱이 없으면 그런 덱도 하겠지만 현재로서는 어느 정도 덱이 굴러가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덱들을 위주로 올리고 있습니다. 역시 마법사하고 얼음마법사가 1대1 딜교환을 했는데 마법사한테 안되죠. 용광로에서 파이어 스피릿이 나오는데 저는 용광로 자체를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언젠가는 자주 쓰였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좋다는 인식이 없기 때문에 자주 쓰이지는 않고 있죠. 그리고 용광로에서 나오는 파이어 스피릿들은 타워에 두 방 맞아 웬만하면 죽기 때문에 한 마리가 가서 데미지를 줄 수 있죠. 하지만 그것도 타워 렙차가 나면은 한 방 맞고 죽어버려요. 아, 로얄 자이언트 나와서 또 때려주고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이 덱으로는 로얄 자이언트 맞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로얄 자이언트는 로켓을 맞아도 죽지 않으니까요. 아, 제 타워가 먼저 깨졌네요. 아, 그래도 저는 파볼도 있고 로켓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 타워를 많이 피를 까놨죠. 그렇기 때문에 뭐 역전도 가능하고요. 다음에는 전기로 된 유닛들도 한번 구성해서 해보고 싶은데 전기로 된 유닛들이나 마법이 그렇게 많지 않아갖고 구성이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파이어 스피릿이 타워 하나 깨졌고 나머지 타워도 벌룬에 깨졌죠. 상대방 로자로 우후 우후 해보지만 아무 소용이 없네요. 이렇게 해서 경기는 끝났고요.
요번에 상대할 덱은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호그 얼음 덱입니다. 이 덱의 중요한 콤보는 베이비 드래곤과 벌룬이 같이 가서 타워를 때리는 건데요. 그 외에는 타워를 때릴 만한 유닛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유닛을 잘 활용해야지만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얼음은 뭔가요? 김연아를 위한 빙상장인가요? 유닛을 안 올리고 땅바닥을 올렸어요. 아, 그러면서 타워 하나 나가고요. 얼음은 엘릭서가 많이 들기 때문에 저렇게 실수를 하게 되면은 게임은 거의 끝났다고 봐야 돼요. 만약에 지금 얼음을 제대로 썼으면은 타워에 한 대 정도를 맞았겠지만은 타워가 깨질 정도는 아니었을 텐데 상대방 손패가 좀 말린 것도 있죠. 그러고 보면은 요즘 덱들이 공중 유닛을 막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로얄 자이언트랑 호그를 막기 위해서 덱을 구성하다 보니까 보통 이제 바바리안이나 미니페카가 방어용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 얼음 마법사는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거의 안 들어가죠. 그러고 보니까 저도 가끔 만나는 이제 벌룬이나 라바하운드 덱이 굉장히 까다롭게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지금 사용하는 덱으로 호그라이더 막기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아, 얼음까지 들어갔고 이번에는 얼음 제대로 들어갔네요. 발키리하고 호그라이더만 붙었는데 타워가 이미 나가고 호그라이더는 또 킹타워까지 때려주네요. 저는 킹타워는 11렙인데 희귀 레벨은 왜 8렙에서 멈춰있는 걸까요? 물론 마법사는 9렙이긴 하지만요. 살아남은 베이비 드래곤이 대포 때려주는 거는 굉장히 좋고요. 아, 베이비 드래곤의 천적 머스킷 나왔죠. 머스킷이 안 나왔으면은 베이비 드래곤 탱킹하면서 바로 벌룬이 날아갔을 텐데 머스킷 때문에 뒤에서 마법사 뽑아줬고요. 처음에 굉장히 유리하게 타워를 먼저 깨고 시작했는데 1대1 상황이네요. 요번에 마법사를 쓰면서 느낀 건데 마법사가 5엘릭서인데 5엘릭서 치고는 성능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굉장히 강력해 보였는데 요즘에는 파이어볼을 한두 번 날리고 잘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1엘릭서 해골병사로 princess 실수 안하고 잘 잘라준 거는 굉장히 좋고요. 실수하게 되면은 프린세스의 해골병사가 죽어버리죠. 아, 아까처럼 발키리에다가 호그라이더 지금 얼음까지 같이 들어왔는데 굉장히 까다롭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파이어 스피릿이 굉장히 잘 막아줬네요. 호그얼음의 단점이 여기서 나오는데 상대방이 킹타워까지 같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 반대쪽에다 유닛을 뽑게 되면은 유닛은 얼지 않죠. 그래서 호그얼음을 막기가 조금 수월했죠. 여기서도 마법사가 안타까운 게 대포 때리다가 금방 죽어버렸고요. 상대방 호그라이더 또 까다롭게 들어오고 있죠. 재빨리 파이어 스피릿으로 호그라이더 때렸는데 아, 여기서 얼음! 호그라이더가 죽은 다음에 얼음을 썼어요. 아, 얼음 초보자예요. 아, 얼음의 이응도 모르는 분 같은데 가갖고 빙상 경기라도 좀 배우고 오셨으면 좋겠네요. 얼음과 친해지길 바래요. 상대방 타워 얼마 안 남았고 피도 얼마 없기 때문에 저는 로켓을 갖고 있죠. 그래서 상대방 타워를 조금이라도 더 까기 위해서 파브를 일단 미리 한방 날려놨고요.
상대방 제 왼쪽 타워를 깬 것처럼 발키리에다가 호그라이더 같이 들어오고 있지만은 용광로로 어그로 끌어줬고요. 아, 여기서 얼음 또 들어갔지만 아무 소용없는 얼음이죠. 킹타워는 계속 때리고 있으니까요. 상대방이 여태까지 얼음을 4번, 5번 정도 쓴 것 같은데 딱 한 번 제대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좀 들어가는 게 엉망진창이었어요. 여기서 파이어볼 들어가면서 로켓만 날리면 게임 종료되겠네요. 상대방이 얼음 마법만 제대로 써줬으면은 굉장히 힘든 경기가 됐을 것 같은데 상대방이 얼음 마법 실수가 많이 나오면서 로켓 날리면서 이렇게 경기는 마무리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